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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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, 망.
학교 친구들 만나러 갑니다. 오늘 서면에서 게임 한 판 하고 그 다음에 술 먹기로 했습니다. 일단 서면으로 가시죠.
에이.
니 씨발 호레비 냄새가 나노.
니, 너한테서 나는 거 아니야? 뭐야, 또 영상 찍고 있다 또. <laughs>
아니 호레비 냄새 난다니까?
너한테서 난다니까? 이, 이,
<laughs> 와, 이 새끼 진짜 돌겠다.
이, 이. 아, 이러니까 잘생겼다. 형이 좀 잘해.
빨리 섞어라.
요, 요.
씨부려 내지 말고.
아니 유튜브 뭐 어떻게 하라고?
어?
유튜브 어떻게 하라고?
유튜브?
어.
<laughs> 열심히 해야죠, 형. 형 십만 구독자까지 화이팅. 근데 좀 어
아니 십만 구독자 되면 뭐 해줄 건데?
십만 구독자 되면은 어, 형 유튜브 계정 삭제.
어. 내 유튜브 계정을 네가 왜 삭제하는데? 의, 의한다고? 다시 다시 해봐라.
다시 해봐.
다시 해봐라. 네.
근데 니 몇 개 치인데?
무지개? 예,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?
어.
무지개 아니고 개벌레.
아, 개벌레.
어, 개벌레.
아, 한번 봐줘라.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. 이런 거 해줘야지 구독자가 늘어난다고.
아지? 아 맞나?
십만 되면 소고기 사이서.
<laughs> 아 오케이, 십만 되면 사줄게.
십만 되면 아, 근데 일만 돼도 확인해야 돼.
구독자 이벤트 한번 한대.
<laughs> 위피 친구 그 동네 늘어나는 거 있다 야 거리 늘리는 거 그 이용권 하나 다섯 개 뿌리자.
어.
이용권 계정 한 열 개 만들 거야. <laughs>
뭐 어떠냐고?
이거 어떠냐고.
왜?
아, 어떠냐고. 기록해 보기 좋다는데.
기력회복. 네가 기력회복 할 게 뭐 있는데 임마.
아, 어, 어떠냐고 물었잖아. <laughs> 아, 이거 어떠? 이거? 형 이거 어떠?
뭐 씨발냐?
아, 뭐 이거 어떠냐고. 이거 이거 좋대요 형. <laughs>
즐거운 되세요.
예? 아.
병신 같은 년.
아, 형 왜 쪽 빨아요 더럽게. <laughs> 아, 더럽게.
다 어디 갔노? 눈 떠보니 혼자.
너무 귀여워요, 형. 음.
끝났죠?
저희 다섯 병 먹었습니다.
여섯 배 여섯 배.
음. 욕하지 마세요.
내 옷을 저따구로 입노?
아, 죄송해요, 형, 죄송해요. 유튜브, 유튜브, 척척, 아, 척척, 아, 척척, 꼭지네, 암척 꼭지.
빨리 골라라고. 메뉴 골라라고. 메뉴. 메뉴 골라라고.
원래, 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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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척척, 아, 척척, 원래 자꾸 장난을 친다. 두드려 패고 싶게.
와, 뼈밖에 없다 이 새끼. 씨발.
원래. 요. 우리는 타고 간다.
여기까지 걸어오기 귀찮은 거지 병신아.
음, 음, 용.
저 정신 하나 모자란 것 같다.
아, 오마이 출발해, 빨리 출발해. 출발. 오마이. 이. 이 시작도 모자래 나 봤어 확실히. 용.
아, 집 가기 힘드네.
택시 완전 용. 택시 인생 내꺼. 어, 반대네. <laughs> 찍었습니다. 용.
어, 택시 한 대도 안 오잖아.
용.
다 예약이네.
와, 미쳤대. 용. 용. 용 인생 내꺼 찍으시 버리면 용. 용 따봉 따봉 빨리 따봉 날려 빨리. 아이씨.
<laughs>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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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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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미안, 미안. 오.
택시 남자가 이게 뭐한 짓인데.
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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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치, 망치. 아, 미안, 미안. 아, 바지를 막 갖다 그냥 막 서른, 뭐 서른, 서른네 시 아니라 뭐 삼십사 사이즈 그냥 막 오늘 막 래퍼 정상수도 그냥 막 빠끄빠끄 오네.
그 내 맨날 입던 바지잖아.
예, 보십시오, 형님. 보십시오. 스컬. 빰, 빠밤, 빰, 빰, 빠바바, 빠바바바.
집에 좀 가라 이제.
요, 요, 요.